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이번 시승기는 바로 현대자동차의 더 뉴 아반떼 AD입니다. 일단 제원을 보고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뉴 아반떼는 1990년부터 1995년까지 생산한 엘란트라에서 아반떼로 명칭을 바꾸어서 현재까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6세대 모델까지 있으며 2018년 9월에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출시를 하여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대자동차를 대표하는 4대 세단 라인업 중 하나에 속하는 차량입니다. 그러면 더 뉴 아반떼의 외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워낙에 파격적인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전면부는 한마디로 뾰족뾰족하다는 인상을 보였으며 과거 쌍용차의 액티언을 처음 봤을 때와 비슷한 느낌입니다. 강인한 인상을 가졌지만 낯설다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페이스리프트 모델이지만 전면부는 풀 체인지 모델이라고 믿을 것 같습니다. 또한 범퍼는 물론 보니까 펜더의 형상까지 변경이 되었습니다. 다소 어색해 보일 수 있지만 디테일하게 보자면 딱 맞아떨어지는 면이 제법 인상적이며 꼭 맞는 퍼즐이나 블록처럼 빈틈없는 면이 인상적입니다. 측면은 스플릿 스포크 패턴의 휠 디자인이 새롭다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후면부는 아쉽다고 느꼈습니다. 그 이유는 소나타가 생각나서가 아니라 준중형차에 이런 디자인이 어울리지 않는다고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번호판이 아래로 내려갔다는 점이 특히 그렇지만 차체를 커 보이게 하기 위한 전통적인 기법입니다. 오토트렌드는 큰 차를 선호하지만 커 보이는 디자인을 추구하는 것은 최근 현대차의 디자인 기조와는 거리가 멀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실내는 변화가 큰 외관과 달리 소소한 변화를 주었습니다. 계기판에는 체커기 무늬를 사용해 보다 스포티한 느낌을 잘 전달했으며 스티어링 휠은 i30나 아이오닉 등에서 선보이는 것과 동일하게 바꾸었습니다. 이 밖에도 송풍구 디자인이나 공조장치 버튼 등이 변화가 되었습니다. 버튼의 조작감이나 내비게이션 조작성 또한 준수하며 특히 내비게이션을 사용해 이동 중일 때 안내 종료 버튼이 터치스크린에 따로 표시되는 것이 편리합니다. 그리고 8개의 JBL 스피커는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며 무난하게 좋은 소리를 들려줍니다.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과 스마트 트렁크 기능도 탑재되어 있으며 승하차 시 편리한 이지 액세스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더 뉴 아반떼의 안전사양에는 전후방 주차 보조 시스템을 비롯해 차로 이탈 방지 및 전방 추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추돌 경고, 하이 빔 보조, smart cruise control 등 매우 다양하며 특히 smart cruise control과 차로 이탈 방지 보조 등의 기능들은 운전자를 피로도를 현저히 낮춰줍니다.
이번 더 뉴 아반떼의 모델은 1.6 가솔린 엔진 모델입니다. 그러면 주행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토트랜드입니다. 방금 전에 이제 더 뉴 아반떼 차량 소개를 했고요. 지금부터는 이제 주행기, 지금까지 지금 타보면서 느낀 점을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조금 오랫동안 주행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느낀 점 뭐냐면 확실히 모드가 네 가지 모드가 있더라고요. 네 가지 모드가 있는데, 스마트, 그 다음에 에코, 그 다음에 노멀, 스포츠, 이렇게 네 가지 버전이 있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저는 이 네 가지 버전을 다 타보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노멀하고 스포츠 모드를 제가 주행을 해봤거든요. 근데 확실히 뭐냐면, 느낀 점이 뭐냐면, 지금 더 뉴 아반떼는 이제 스포츠 모델이, 스포츠 차량이 또 따로 있잖아요. 근데 확실히 느낀 게 뭐냐면, 왜 스포츠 모델이 있는지 그 이유를 알게 됐더라고요. 왜냐하면 확실히 이제 속도면이나 이런 거는 이제 조금 뒤떨어져 있지만, 그래도 뭐 이 정도 모드와 출력이라든지 이제 핸들링 이런 거 같은 경우 면에서는 확실히 스포츠 못지않은 그런 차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타고 있는 차량 같은 경우 1.6 가솔린 모델이 탑재된, 엔진이 탑재된 모델이고요. 일단은 조금 편의사항이 있는데, 바로 차선 유지 보조 시스템하고 구동력 제어 기능이 있는데, 스포츠 모드가 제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거기에서 이제 지금은 꺼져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구동 제어 기능은 지금 켜져 있는데, 확실히 스포츠 모드를 운전을 하시면 구동력 제어 기능을 끄시고, off를 하시고, 그 다음에 차선 유지 보조 시스템도 off를 해 놓으신 상태에서 주행을 하시면 굉장히 이제 다이내믹한 주행 성능을 한층 더 끌어올릴 수 있는 차종이고요. 저는 지금 일단은 노멀 모드로 지금 하고 있고, 좀 이따가 약간 지금 외곽 고속도로는 아니지만 조금 그 주행이 조금 빠른 곳에서 지금 한번 달려볼 생각입니다.
다음 안내까지 계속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하였습니다.
지금 막 있는데요.
안전운행하세요.
지금 막 들어왔고, 그래서 제가 스포츠 모드로 변경을 하고 구동력 제어 기능을 해제한 상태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중간중간씩 이제 그 신호등이 있을 수 있는데 그 점에 대해서는 조금 아무래도 도로를 이제 안전하게 주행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는 죄송하다 말씀을 드리고, 지금부터 차선 유지 보조 시스템을 off를 했고, 그 다음에 구동력 제어 기능까지 off를 한 상태에서 그러면 조금씩 조금 속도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스포츠 모드랑 에코 모드랑 노멀 모드랑 스마트 모드 이렇게 사운드가 다 달라요. 근데 확실히 여러분 소비자분들이 느끼시기에는 제가 봤을 때는 스포츠 모드랑 그냥 에코, 스마트, 노멀 모드랑 사운드는 다르다는 거. 그리고 또한 사운드 또한 달리는 느낌도 확실히 다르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구동력 제어 기능은 솔직히 켜놓고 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처음에 운전하시는 분들은 이제 아반떼 이용했던 분들은 그냥 구동 제어를 기능을 켜시고 그냥 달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약 500m 앞 단속 위험입니다. 단속 위험입니다.
근데 저는 여러 차종을 많이 타봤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막
약 600m 앞 단속 구간입니다.
네, 그래서 켜놓고 지금 달리고 있고, 확실히 느낀 게 뭐냐면 왜
약 300m 앞
그 모터스포츠에 현대 아반떼컵 대회가 있잖아요. 근데 왜 아반떼로 대회 one make race를 하는지 그 이유를 네, 알더라고요. 그래서 스포츠 차량도 한번 타보고 싶은
약 300m 앞
예, 느낌을 타보고 싶은 생각이 너무 많고, 또한 이 아반떼 차량으로 모터스포츠 대회에 또 출전을 하고 싶은 욕구가 조금 커졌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확실히 진짜 사운드부터 달라요, 진짜로. 이거 보시면 진짜 사운드부터 달라요, 일단 달리는 게. 근데 초반에는 가속이 확 가진 않아요. 제가 이제 타보면서 여러 번 엑셀레이터를 밟아야, 한 두 번, 세 번 정도 밟아야지, 확실히 이제 100km, 100km 넘어갔을 때 그 주행 성능을 확실히 많이 느끼더라고요.
약 200m 앞 시속 50km 구간입니다. 약 300m 앞
이거 지금 내비게이션인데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구간입니다.
50km까지 떨어지네.
네, 이건 좀 살짝 빠르게 이렇게 지금 여러 번 해야지 100까지 그냥 올라가요. 네. 한 번에 팍 되지는 않아요. 그리고 구동력 확실히, 스티어링 휠 무게를 말씀드리면 그렇게 무겁지도 않고 가볍지도 않고 딱 적당해요. 네. 제가 느끼는 올뉴투싼, 현대자동차 올뉴투산이나 그런 느낌의 무게감을 가지고 있어서 여성분이든 남성분이든, 네, 운전을 하실 때는 크게 느낌이, 운전하실 때 그렇게 뭐 스티어링 움직일 때 그렇게 힘들지 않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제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약 600m 앞 600m
그 다음에
약 300m 앞 600m 300m.
뭐 외관하고 내부는 어차피 이렇게 소개를 했으니까 상관없고, 그 다음에 뭐냐면 제가 지금 타고 있는 게 이제 car sharing 업체 거를 타고 있는데 기본 모델 같게 기본 트림으로 장착된 것 같게는 없어요. 예. 그래서 차로 그 차선 유지 보조 시스템 아니라 차로 이탈 보조 시스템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정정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저도 아반떼를 처음 타보거든요. 원래는 더뉴 아반떼 나오기 전에 그냥 아반떼 차량 AD를 차량을 타보려, AD나 AD를 타보려 했는데 마침 이제 체인지업이 돼가지고 이제 타보고 있는데, 왜 사회초년생들이 왜 이 차량을 선호하는지를 조금 알게 됐더라고요. 저도 이 차량도 저 어떻게 보면 사회초년생이긴 하지만 그래도 왜 가격 면에서도 확실히 조금 낮고 좋고, 그리고 가격도 그렇고, 그리고 요즘 차량들을 보면 신차들이나 full change-up 차량들을 보면 웬만한 편의사항은 다 갖춰있기 때문에, 네, 부담 없고, 그 다음에 뭐 이렇습니다. 뭐 그리고 좀 아쉬운 거는 이거 주차 브레이크가 이 손잡이가 이걸로 돼 있는 게 좀 아쉽네요. 이 차량에서는. 보통은 이제 오른쪽 사이드에 이제 브레이킹이 있는데, 주차 브레이크가 있는데 여기는 그냥 변속 레버가 따로 이렇게 있네요. 확실히 아반떼 스포츠 모델로 한번 타보고 싶고, 아무래도 그냥 더 뉴 아반떼랑 아반떼 스포츠 모델이랑은 확실히 출력 차이는 조금 날 거예요. 출력 차이 날 거고, 이제 엔진이 조금 다르다는 점. 네, 엔진은 그렇게 다르진 않고, 예, 거의 같을 것 같고, 그래서 그렇고, 그 다음에 또 뭘 어떤 거를 소개를 해드리냐. 네, 그냥 요렇게 조금 주행기를 좀 얘기를 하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조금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막상 이렇게 얘기하니까 막상 제가 한 50km, 60km 가까이 차를 이렇게 운전을 하고 있는데, 이제 머릿속에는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얘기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이 나는데, 막상 이렇게 얘기를 하면 자기가 잘, 아, 운전도 운전 이제 해야 하고 조금 그런 면이 있어가지고, 이제 제가 뭐 프로가 아니니까 이제 뭐 한 단계씩 이제 조금씩 하다 보면 익숙해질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그렇고요. 네, 이렇게 소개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자세한 거는 제가 어차피 네이버나 블로그를 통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넘어가서 나머지 이렇게 소개를 하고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뿅!
오토트랜드는 자동차 및 모터스포츠와 관련된 다양한 영상들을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구독 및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현대차 더뉴 아반떼 시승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